눈 온 거 봤어요? 본 사람? 와, 너무 아름다웠죠? 오늘 자고 일어나니까 눈은 없지만 어제 우리가 참 행복한 추억을 얻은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어렸을 때 그 착한 아들이었을까요? 나쁜 아들이었을까요? 고마워요. 저 착한 아들이었어요. 엄청 착한 아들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 부모님께 잘못한 일이 몇 개가 있나 이렇게 기억해 보니까 기억나는 게 하나도 없어요. 근데 기억나는 건 엄청 맞았다는 기억은 많아요. 그래서 아마 착한 아들이었겠죠. 근데 아직도 선명하게 기억나는 게 한 사건이 있었어요. 그게 뭐였냐면 제가 집에 있는데 너무 배가 고픈 거예요. 그래서 라면을 끓여 먹었어요. 그래서 라면에다가 라면 국물에 밥을 말아서 맛있게 먹고 그대로 놔두면 착한 아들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설거지를 했어요. 설거지를 하면서 남은 음식물을 처리하기 위해서 다 싱크대에 부었어요. 그리고 물과 함께 그 쓰레기가 막 내려가다가 하수도 밑에 싱크대 아래 하수도관이 있잖아요. 팍 터져버렸어요. 어떻게 됐을까요? 예, 그 부엌의 전체의 물과 그리고 라면 국물과 그 면발과 그 아주 지저분해졌어요. 그래서 제가 너무 당황하고 놀래서 엉엉 울었어요. 그리고 나서 걸레를 가져다 그걸 다 닦고 그리고 하수도관도 끼워놓고 막 이렇게 수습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꼭 그때 누가 오세요? 부모님이 오셨어요. 부모님 오셨는데 다행히 다 수습은 했지만 부모님이 오셔서 제가 어떻게 했을까요? 착한 아들이니까 모른 척 했어요. 모른 척하고 오셨어요? 오셨어요? 그리고 제 방으로 들어갔어요. 부모님이 제가 모른 척하니까 부모님도 눈치를 못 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예, 잘 됐다 그러고 나서 굉장히 기분이 좋고 행복하고 평안해야 될 텐데 이상한 일이 벌어졌어요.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부모님 얼굴을 볼 수가 없어요. 그리고 부모님이 세영아 이렇게 부르면 굉장히 놀래가지고 뭔가 마음이 뜨끔뜨끔하고 이상했어요. 제가 부엌에 편하게 들어갈 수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없었어요. 부엌에 못 들어가겠어요. 싱크대를 볼 수가 없어요. 혹시나 제가 빨아놓은 걸레가 냄새가 날까봐 걸레도 계속 보면서 제발 손대지 말아야 될 텐데 말아야 될 텐데 그러면서 제가 굉장히 두려운 마음이 들었어요. 여러분 혹시 여러분도 그런 적 있나요? 여러분 혹시 잘못해서 부모님께 숨겨본 적 있나요? 역시 착한 친구들이라서 숨겨본 적 있죠? 숨겨본 적 있는 친구들은 저랑 똑같을 거예요. 저랑 비슷할 거예요. 부모님 얼굴을 볼 수가 없어요. 부모님이 내 이름을 부르는 것도 너무 두려워요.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어떻게 하면 부모님 얼굴을 편하게 볼 수 있을까요?
말해요. 솔직하게 말하는 거예요. 솔직하게 제가 한 잘못을 부모님께 말하고, 부모님 저 용서해 주실래요? 라고 이야기를 하면 돼요. 여러분, 그렇게 말하면 설마 부모님이 뭐 그런 잘못을 했단 말이야? 이제 너 내 아들 아니야? 아, 또 그런 잘못했어? 너 내 딸 아니야? 혹시 그렇게 부모님이 말할까요? 아니에요. 부모님은 반드시 용서해 줄 거예요. 왜냐하면 아빠니까, 엄마니까 반드시 용서해 줄 거예요. 그런데도 우리는 무언가 잘못을 하면 부모님께 말하는 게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런데 목사님이 이야기한, 그리고 여러분들이 경험한 이런 상황은 아빠와 엄마와 우리 사이의 관계에서만 일어나지는 않아요. 하나님 아빠와 우리 사이에서도 그런 일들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하루에도 여러 번 죄를 짓죠. 눈으로도 짓고, 생각으로도 짓고, 마음으로도 짓고, 행동으로 죄를 지어요. 그래서 이 죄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과 대화할 수도 없고 하나님과 함께 할 수도 없어요. 그런데도 우리는 하나님한테 솔직하게 말하고 하나님한테 용서를 구하는 것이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그 기회를 주시면서 이 기도를 가르쳐 주셨어요. 우리 말씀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6장 12절 말씀. 자, 준비됐나요? 시작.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고. 마태복음 6장 12절 말씀. 아멘. 이것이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에 담겨 있는 다섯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저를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 큰 목소리 따라해 보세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이 기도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원래 다 죄인인 거 여러분 아시죠? 그런데 우리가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믿고 우리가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뭐라고 부를 수 있죠? 하나님을 이제 우리가 뭐라고 부를 수 있어요? 아버지, 아빠라고 우리가 하나님을 부를 수 있게 되었어요. 우리가 자녀가 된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면 아주 죄도 안 짓고 깨끗하고 좋은 사람이 되어야 될 텐데, 착한 아들이 되어야 될 텐데, 여러분, 우리는 그렇지 못해요. 나중에 천국에 갈 때까지 우리는 매일매일 죄를 지어요. 여러분, 십계명을 배워서 아시겠지만 우리는 하루에도 여러 번씩 십계명을 어기고 십계명을 지키지 못해요. 우리가 그런 죄를, 그런 잘못을 지어요. 여러분, 우리가 그 죄를 지을 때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 내 딸 아니야.
너 내 아들 아니야? 여러분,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세요? 아니에요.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지 않아요. 그렇지만 우리가 지은 그 죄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눈을 피해요. 하나님 얼굴을 볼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 기도할 수가 없어요. 예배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가 용서해 줄 테니까 나한테 말해. 내가 너와 나 사이에 막혀있는 그 대화 할 수 있도록 용서해 줄게. 나한테 이 기도를 드려 라고 하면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기도를 하나님께 드려야 돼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우리가 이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아빠가 어떤 분인지 사도 요한 그분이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큰 소리로 시작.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용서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요한일서 1장 9절 말씀. 여러분, 우리가 아버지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라고 말하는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다면 여러분 망설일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 더 이상 숨길 필요가 없어요. 우리가 잘못할 때마다 솔직하게 하나님께 말하면 하나님이 반드시 용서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아빠 엄마가 우리를 혼낼 때 그렇게 말할지 몰라요. 야, 너 지난번에도 그랬지. 너 또 잘못했어. 또 실수했어. 또 죄졌어. 이렇게 우리 부모님이 말할지 모르지만 여러분, 하나님은 기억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오늘 처음 용서하시는 것처럼 용서해 주세요. 우리가 그 하나님께 이 기도로 용서를 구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기도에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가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용서를 받은 사람이 해야 될 하나의 행동이 있다라고 예수님이 가르쳐 주셨어요. 그것이 뭐냐면 다른 사람을 용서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용서받은 사람은 다른 사람을 용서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은 다른 사람을 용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늘 이 기도를 통하여서 우리로 하여금 너희가 용서를 받았으면 다른 사람을 용서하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매일매일 우리가 아주 작든 크든 잘못을 하지만 그때마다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고 또 하나님께 받은 그 용서로 다른 사람을 용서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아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매일매일 작고 또 크고 많은 죄들을 지어가고 있는데, 하나님 오늘 가르쳐 주신 이 기도처럼 우리가 솔직하게 하나님께 우리의 죄를 말하고 기도하고 용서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우리가 용서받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용서하고 사랑해 줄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자, 우리 잠깐 자리에 앉겠습니다. 기다리세요. 우리 초등부 친구들 먼저 우리 목사님과 함께 나가서 교육봉사관으로 이동하겠습니다.